지금 여기는
이거 갖고 와세요. 손 시려우니까.
예, 고맙습니다. 여기는 전광훈 목사님 팀에서 지금 주최한 안국역에서 저 종로 쪽 방향으로 있는 집회 현장입니다. 여기는 지금 헌재 앞도 그렇지만 이쪽도 밤샘 지금 노숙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밤에 사람들이 침낭 같은 것도 가져오고 이래서 여기서 지금
대통령 각각에서
밤샘 하고 있습니다. 밤샘.
차에서 직접 내려가 애국 시민들이 태극기 들고 하니까 서가지고 인사를 꺼냈어요. 좌파 새끼들이 뭐라고 했느냐, 뭐 개선장 꿀이냐 표현을 했어요. 아니 머리에서 어떻게 그 정도 생각을 못하는지. 아니 애국 시민한테 대통령이 고생한다고 손 한번 흔들어주고 인사하는 게 뭐가 잘못됐어요?
여기도
저거는 집에 가면 저거 아들 새끼들이 아버지가 없어야 인사 안 합니까?
수백 명이 모여 있습니다.
이재명 사양하라! 이재명 사양하라!
사양하라 개새끼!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군에 들어갔어요. 그것도 뭐 귀신 잡는 해병대 하는 데 갔었어요.
자, 군복을 입는 순간, 군인은 군복을 입는 순간 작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포항에서 해병대 대원 한 명이 수색을 하다가 불의의 사고로 사망을 했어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야당 개새끼들이 꾸며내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걸 가지고 끝까지 대통령을 물고 늘어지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해병대 후배나 선배들은 절대 그렇게 군대 생활하지 않았어요.
채상병 사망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쳤기 때문에 정말 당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해병대를 우습게 보는 이재명 좌파 새끼들은 당장 대한민국에서 꺼져라!
이재명 군면제입니다. 군면제.
꺼져라! 꺼져라! 뭐 별 4개짜리 앞에 뭐 누굽니까 그놈? 앞에 꿀 앉아가지고 허위 진술하고 니 살려줄게. 여러분, 그런 놈을 믿고 우리가 세금으로 월급을 주고 북한에서 쳐내려오면 우리가 그놈들을 믿고 집에서 다리 뻗고 있을 수 있겠습니까?
<laughs> 맞아요.
정말 병아리보다 못한 개새끼 좌파 군인들 전부 다 북한으로 꺼져라! 꺼져라! 어떻게 허위 진술을 하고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을 모독하는 그런 몰상식한 행동을 하고 지금은 살려달라고 눈물 질질 짜고 있습니다. 차라리 목숨을 끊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다면 김병주 맞습니까? 더불어민주당 개새끼 뺨을 때리고 내가 나왔을 겁니다. 여러분, 요즘 군대가 아닙니다. 어떻게 그런 허위 자백을 하고 대통령 구속시키는데 허위 진술로 대통령이 구속되는 그런 무리한 행동을 합니까? 여러분, 도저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놓고 집에 가면 밥 달라, 내가 월급 타왔으니까 뭐 해달라 해달라 자기 부인한테 얘기할 겁니다. 남자가 짝 팔렸어. 내 같으면 한강에서 뛰어내려버립니다, 여러분. 그런 남편을 뒀으면 오늘 집에 가거든 탄핵 각하 외쳐주세요. 알았습니까? 동의하시면 탄핵 각하 외쳐보겠습니다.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헌법재판소 정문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모인 자리에서
지금 평의가 계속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이번 주에 결론이 나올 거라고들 많이 이야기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다음 주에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그 집회가
지금 한덕수 총리 건이 먼저 해결이 돼야 된다. 한덕수 총리 건에 대해서 먼저 결과를 발표해야 된다. 이런 지금 주장을 우리 우파 시민들도 하고 있고 이러니까 국힘이나 이렇게 다 주장하고 있으니까 지금 윤 대통령 심판건은 이번 주가 아닌 또 더 미뤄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윤 대통령 심판 결과를 그 이재명 민주당 대표 선거법 2심 3월 26일 날 나오는데 2심이 그 결과를 먼저 발표하고
제가 징계 없으면은 공부 좀 하고 배워. 무조건 빨리 반첩이라고 이거 말고
윤 대통령 심판을 발표하라 이런 식으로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재판소만 바라보고 판결 선고만 기다리고 있잖아.
저기 뭐야, 단식하는 사람들.
그래도 저녁에
뒤에 그 따로 데가 있는데.